요즘 극심한 취업난에 가정주부들은 재취업하기가 엄두도 나지 않으실 텐데요. 서산에서는 경력단절 여성들이 재교육을 통해 70%가 넘는 재취업 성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조상환 기자입니다.
자동차 범퍼를 조립하는 손놀림이 완전 숙련공 솜씨입니다. 재취업 1년밖에 안 됐지만 작업은 물론 직장 생활에도 빠르게 적응했습니다. 재취업하기 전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에서 교육을 받은 것이 큰 도움이 됐습니다.
회사 들어가서 생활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죠. 그리고 내가 이 일자리를 선택할 때 이런 자리를 원합니다 했을 때 거기에 맞춰서 보내주시니까 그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
이 회사에는 권 씨처럼 재취업 교육을 받고 직장 생활을 하는 여성들이 여럿 있는데 일손 구하기 어려운 중소기업 입장에서도 대환영입니다.
공인된 기관에서 인원을 저희가 필요할 때 수시로 바로바로 공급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많은 도움이 되고, 또 일단은 소정의 교육을 받고 오시는 분들이니까 현장 적응하는 데 있어서 훨씬 좀 빠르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서산시가 경력단절 여성들의 재취업을 위해 개설한 교육 프로그램은 자동차 부품 조립과 기업 회계 등 5개 분야로 과정에 따라 한두 달 코스로 운영됩니다. 지난해 재취업 교육을 받은 1,830여 명 가운데 1,470여 명이 일자리를 찾았고 연봉도 2천만 원 이상 최고 4,500만 원이나 됐습니다.
지역 특성에 맞는 교육과정을 운영을 해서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는데 관련 기업에까지 이렇게 연계시켜가지고 경력단절 여성의 이 취업 성공률을 높여가고 있습니다.
서산시는 재취업 교육의 성과를 높이기 위해 일정 기간 고용을 유지하면 기업과 개인에게 채용과 취업 장려금까지 주면서 경력 단절 여성들을 일터로 불러내고 있습니다. TJB 조상환입니다.